자, 안녕하세요. 자, 이제 겨울이 다가고 이제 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 날이 많이 풀렸는데, 어, 오늘은 호떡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이 부산에 유명한 게 뭐 씨앗 호떡, 저쪽이 남포동에 그 있죠. 뭐 저는 이제 오늘 뭐 그거보다 더 뭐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보려고 이렇게 한번 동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. 뭐 자기 취향껏 만드는 게 호떡이니까 뭐 간단하잖아요. 재료만 있으면. 그래서 일단 화면에 보시면 간단하게 호떡 만드는 데 필요한 재료들을 일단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자, 호떡. 호떡 하면 제일 중요한 게 요겁니다. 요거 호떡 집게. 요거 인터넷에서 샀는데 이거 뭐 택배비가 더 비싸더라고요. 아니, 택배비랑 비슷하네. 이거 뭐 사천 원, 택배비 한 삼천 원 이라고 한 칠천 원 주고 샀는데, 요거 없어도 뭐 그냥 눌리는 거 아무거나 뭐 해도 됩니다. 근데 뭐 그냥 이걸로 하면 좀 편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서 구입했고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이제 밀가루. 밀가루는 뭐 이렇게 저는 집에 중형 밀가루가 있어 갖고 중형 밀가루를 일단 할 낀데, 박력분, 뭐 박력분을 쓰는 사람들도 많습니다. 아니면 이 중형 밀가루랑 박력분이랑 이렇게 어 칠십 대 삼십으로 섞어서 이렇게 해도 되고, 추가로 찹쌀, 찹쌀가루 넣어서 해도 되고, 일단 가루. 요, 요거는 원산지가 요 프랑스산이고, 요거는 인터넷에서 일단 평이 좋더라고요. 이게, 이게 더라고요, 평이. 그래서 이렇게 샀고, 자, 그리고 이거 계피가루입니다. 계피가루. 계피가루 이거 샀고, 요거는 일단, 그리고 요 베이킹 파우더, 베이킹 파우더도 필요합니다. 요거는 빵을 갖다가 좀 더 탄력 있게 만들어 줍니다. 그리고 구울 때 필요한 요 식용유, 그리고 이거 견과류, 견과류 이거는 이제 갈 때 필요합니다. 이 견과류 가는 거. 그리고 중요한 흑, 흑설탕입니다. 흑설탕. 흑설탕하고 소금, 소금도 좀 필요하고요. 그리고 견과류는 자기 취향에 맞게 넣으면 됩니다. 뭐 저는 집에 음 뭐, 뭐 이 호두가루, 호두, 호두, 마카다미아, 이 호박씨하고 이 해바라기씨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섞어서 한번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. 되겠고요. 소금, 소금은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계피가루, 계피가루 삼 그램 정도, 삼 그램 정도 투하. 나머지 견과류는 이제 여기에다 갈아 가지고 갈아 가지고 넣을 예정입니다. 자, 견과류를 이제 다 넣었, 다 넣었습니다. 넣고 이렇게 이제 갈겠습니다. 이렇게 뭐 이렇게 옮깁니다. 너무 곱게 갈 필요 없습니다. 약간 이 씨앗이 조금 씹혀야 되니까 너무 곱게 갈 필요는 없고, 근데 자, 됐거든요. 보이십니까? 잘 갈렸죠? 다 갈린 거를 아까 흑설탕 넣은 거에다가 이제 계피가루 들어갔고 요 견과류 갈은 거를 이제 넣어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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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섞어 섞어 주면 됩니다. 자, 이러면 일단은 호떡에 들어가는 어, 기본적인 이제 앙꼬가 다 만들어진 겁니다. 자, 맛있겠죠? 일단은 이래 가지고 숟가락으로 골고루 골고루 섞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요거 이제 다 섞, 섞은 다음에 이제 밀가루 반죽을 해야 됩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하면 되겠습니다. <coughs> 소금, 소금 한 큰술 넣습니다. 그리고 베이킹 파우더 이분의 일 큰술, 설탕. 안건 흑설탕 들어갔죠. 요 밀가루 반죽에는 어, 백설탕 두 큰술, 두 큰술 넣습니다. 자, 그리고 이거는 이스트. 이 발효를 시키기 위해서는 이 필이 들어가야 됩니다. 이스트는 요 요렇게 해갖고 한 반 큰술? 얇게 반 큰술 정도 넣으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밀가루 반죽에 들어갈 필수 재료들이 어, 투입되면은 이제 이제 생수를 부어 주겠습니다. 우유를 넣으셔도 되고 생수를 넣어도 됩니다. 우유, 집에 우유 다 먹었네요. 이제 그래서 물, 물로 반죽하겠습니다. 물로 반죽해도 맛있거든요. 자, 이렇게 들어갔으면은 저저번 주 호떡 우리 집 앞에 이렇게 호떡 차가 왔다. <laughs> 길가에. 그 아시죠? 용달차에 이렇게 해갖고. 그래서 사람들이 뭔 줄인가 했더니 호떡 살라고 사람들이 줄을 엄청 섰더라고요. 그래서 맛있, 맛있게 보이길래 저도 이제, 이제 한 봤는데 줄은 둘째치고, 야, 요새 뭐 물가가 다 올라가지고 호떡 옛날에 뭐 비싸봐야 오백 원 했거든. 한 개. 한 개 이제 천칠백 원 하더라고. <laughs> 한 개 천칠백 원. 세 개, 세 개 오천 원. 요래 파는데, 뭐, 그래도 뭐 불티나게 팔려, 호떡이. 뭐, 뭐, 그래서 뭐, 뭐 저도 뭐 먹고 싶었는데, 날도 추운데 뭐 줄 기다리는 것도 한도 끝도 없고, 에이, 뭐 호떡 뭐 무시라고 해갖고 내가 <laughs> 집에서 에이씨 만들어 먹기 해갖고 하는 건데, 에휴, 더 맛있는 것 같아, 내가 만들면. 이제 나이, 사람이 이제 사십 중반 들었으면 이제 밖에서 사 먹는 것도 한계가 있어요. 물론 뭐 개인 취향에 따라 다 다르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맛이 없어요. 일단 밖에 아무리 뭐 맛집이라 해도 기본적으로 뭐 위생, 위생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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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이 만드는데 뭐 압니까? 깨끗한지 더러운지. 물론 뭐 깨끗하겠죠. 뭐 양심적으로 하는 가게도 있겠지만, 그래도 이제 제 입맛이 이제 좀 더 까다로워지는가. 이제 내가 맛있게 해 먹어야지 그게 진짜 맛있는 기고 이렇더라고. <laughs> 빡빡 해가지고 물을 한, 한 그릇 더 넣었습니다. 밀가루, 호떡 만들 때 밀가루 반죽은 너무 빡빡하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. 약간 무르다고 해야 될까? 그러니까 손에, 이게 나중에 이제 손에 펴갖고 이제 앙코를 넣을 때 약간 찰지고 약간 손에 묻어날 정도, 그렇게 반죽이 돼야 되는데, 나중에 굽을 때 지금 이 반죽은 이렇게 빡빡한 반죽이 아니고 물을 약간 무른 반죽이라서 손에 잘 묻거든요. 그래서 호떡은 굽을 때 이렇게 식용유를 갖다가 손에다 발라갖고 반죽이 안 묻게, 안 묻게 이렇게 막 발라가지고 막 펴가지고 안에 안고 넣고 막 프라이팬에 그래 팍팍 굽거든요. 약간 이게 질어요. 이 호떡 반죽은 좀 질, 질어. 그래서 만지기가 조금 힘들죠. 손에 딱딱 붙어서 하니까. 그래서 막 빨리빨리 손동작을 움직여가지고 식용유 발라가지고 안 붙게 빨리빨리 넣는 게, 그게 노하우 같아, 굽을 때는. 자, 자, 요래 해가지고 두 시간 발효시킬 겁니다. 두 시간 발효시킨 다음에, 자, 반죽이 다 일단은 일 차적으로 됐으면 이렇게 호일을 덮어줍니다. 호일을 호일을 덮어가지고 구멍을 내놓습니다. 자, 두 시간이 경과됐네요. 발효가 잘 됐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으쵸. 오, 엄청나게 부풀어 올랐네요. 한번 봐야 되겠네. 보자. 자, 많이 부풀어 올랐죠, 아까보다. 자, 그렇습니다. 찰기가 올라오죠, 이렇게.
자, 요 이제 호떡 구울 준비가 다 됐습니다. 그, 그리고 그 앙코 좀 더 맛있게 하는 방법이요. 깨소금, 통깨를 좀 더 섞어줬습니다. 통깨를 넣으면 여기 견과류하고 깨소금하고 이제 씹히면은 좀 더 고소한 맛이 날 것 같아서 통깨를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 참고하실 분들은 꼭 넣어서 한번 해보, 해 드시 보시고, 자, 요거는 이제 반죽 잘 된 거 이제 한번. 자, 호떡 하나 완성했습니다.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발효만 잘 되면 호떡 굽히는 시간은 밀가루 숙성이 잘 돼서 뭐, 뭐 한 삼 분이면 굽습니다. 자, 이렇게 안에 내분이 이렇습니다. 음, 확실히 깨소금 넣으니까 확실히 맛있네요, 저번보다. 음, 맛있습니다. 사 먹는 것보다 더 맛있네요. 보이십니까? 이렇습니다. 음, 오늘 호떡은 성공했습니다.